하루 앞으로 다가온 이십 대 국회의원 선거 관심 지역과 관전 포인트 짚어드립니다. 먼저 수도권입니다. 정치 일 번지 서울 종로에서 여야의 자존심 대결이 뜨겁습니다. 서울시장 출신이죠. 새누리당 오세훈 후보, 또 야당 대표를 지낸 더불어민주당 정세균 후보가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서울 용산은 한마디로 진영이냐 새누리당이냐로 요약이 됩니다. 새누리당이 내세운 여성 정치 신인 황춘자 후보와 파란 옷으로 갈아입은 진영 후보가 각축을 벌이고 있습니다. 경기 고양 갑에서는 새누리당 손범규 후보와 정의당 심상정 후보의 세 번째 대결이 뜨겁습니다. 역대 전적은 십팔 대 총선 때 손 후보가 한 번, 십구 대 총선에서 심 후보가 한 번 이겼는데 삼 차전의 성적은 어떨까요? 인천 남구 을 새누리당을 탈당한 뒤 무소속으로 출마하는 윤상현 의원의 지역구입니다. 막말 녹취록 파문에도 불구하고 각종 여론조사에서 다른 후보들을 크게 앞서는 모습을 보였는데 실제 투표에서도 그럴까요? 다음 충청권입니다. 세종시에서 중원주도권 쟁탈전이 뜨겁습니다. 친박과 친노의 대결. 박근혜 정부 청와대 경호실 차장을 지낸 새누리당 박종준 후보와 친노 좌장, 무소속 이해찬 후보가 박빙의 승부를 펼치고 있습니다. 충남 공주 부여 청양의 선거도 뜨겁습니다. 충청 과거와 현재 권력의 대리전 성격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김종필 전 총리가 후원 회장을 맡은 새누리당 정진석 후보와 안희정 충남지사의 측근으로 알려진 더민주 박수현 후보의 맞대결이 볼만합니다. 대구에서는 동구 갑 지역을 관심 있게 보고들 계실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유승민 의원의 대리전 성격을 띠고 있는데요. 이른바 진실한 사람 새누리당의 정종섭 후보와 새누리당을 탈당하고 무소속으로 나온 류성걸 후보의 대결. 민심은 누구의 손을 들어줄까요? 주류 보수의 일 번지라는 대구 수성갑에 파란 깃발이 휘날릴 수가 있을까요? 새누리당 김문수 후보, 또 더불어민주당의 김부겸 후보, 두 여야 잠룡들의 불꽃 대결도 뜨겁습니다. 계속해서 울산 동구입니다. 해산된 옛 통합진보당 출신 야권 단일 후보가 국회에 입성할 수 있을지 여부가 관심이죠. 삼선 고지에 도전하는 새누리당 안효대 의원과 무소속 김종훈 후보가 예측 불허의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부산 북구 강서 갑에서는 삼선에 도전하는 새누리당의 박민식 후보와 세 번째 국회의원에 도전하는 더민주 전재수 후보의 경쟁이 뜨겁습니다. 각종 여론조사마다 결과가 엎치락 뒤치락하는 바람에 더욱 예측 불허인데요. 낙동강 전투의 최전선을 빼앗기면 어쩌나 여당은 잔뜩 몸이 달았습니다. 후보 등록이 시작된 지난달 이십사일부터 여론조사 공표가 금지된 육 일까지 전국에서 여론조사가 가장 많이 이뤄진 곳이 바로 전북 전주 병입니다. 그만큼 최대 격전지라는 얘기겠죠. 재선에 도전하는 현역 김성주 후보, 정치적 부활을 꿈꾸는 정동영 후보, 더민주냐 국민의당이냐 박빙의 승부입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재보선에서 보수정당 후보로 호남에서 당선되며 화제를 낳았던 새누리당 이정현 후보. 이번에 더민주 노관규 후보와 접전을 펼치고 있는데 또 한 번 이변을 연출할 수 있을까요? 전남 순천을 바라보는 유권자들의 시선도 뜨겁습니다.